유봉컴퍼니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, 이정현 기자는 배우 임화영이요. CN 새 드라마 트랩에서 여주인공이자 프로파일러로 변신한다. 소속사 유봉컴퍼니는 임화영이 내년 상반기 처음 방송할 트랩에서 당당하고 자유분방 한 매력의 서울지방경찰청 행동분석팀 프로파일러 윤서영을 연기한다. 고 18일 밝혔다. 임화영은 강우현 역 이서진, 고동국 역 성동일과 호흡을 맞출 예정이다. 일생일대의 사건과 그 전말을 그리는 추적 스릴러극이다. OCN이 내년 새롭게 선보일 드라마틱 시네마 프로젝트 첫 타자로 영화와 드라마를 결합한 연출 방식을 예고해 눈길을 끈다. lisa@yna.co.kr 2018년 9월 18일 9시 39분 송고.